최근 코로나십구로 불안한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하는 상황이 있다고 해서 상당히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데요. 각종 사이버 범죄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공공기관을 사칭하는 보이스피싱부터 현혹되기 쉬운 가짜뉴스, 스미싱에 이르기까지 코로나 관련 사이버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 한국교통방송 이선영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선영입니다.
이 코로나십구를 이용해서 사이버 범죄가 다양해지고 있다. 어떤 범죄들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아마 많이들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재난문자 받아보셨을 겁니다.
네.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을 이용해서 최근 사이버상엔 각종 사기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바로 코로나십구에 대한 불안 심리를 교묘하게 파고들어서 그 수법까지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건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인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들이 있나요?
어, 마스크 구매부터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동선을 이용한 수법까지 정말 다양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경찰청 사이버범죄 예방계 진우경 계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지금 현재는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마스크 판매하고 관련된 인터넷 사기가 가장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마스크 공급이 많이 부족해지면서 일월 대비해서 백 배 이상 지금 신고 건수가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외에도 가짜뉴스를 유포를 하거나 사람들의 어떤 불안감을 이용한 스미싱 사례들도 계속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확진자에 대한 동선 정보라든지 문자나 메신저를 통해서 그런 내용을 알려주겠다고 하면서 첨부된 유알엘 주소를 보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유알엘을 클릭을 하게 유도를 해서 악성 코드를 핸드폰에 설치를 하게 만들어서 그걸로 인해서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아니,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 어수선한 상황에서 신종 사기 범죄, 이런 이따위 범죄를 저지른다는 것이 정말 너무 씁쓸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취재 결과 그 수법들은 정말 교묘했는데요.
네.
어, 질병관리본부의 정보라면서 확진자의 동선을 공유한다고 속인다던가 보건당국이나 확진 환자로 사칭해서 금전을 요구하는 보이스피싱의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또 최근 마스크를 구매하기가 정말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마스크를 저렴하게 판다고 하고 결제를 유도하고 무통장 입금이나 모바일페이로 결제를 하게 해서 사기를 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또 가장 좀 이런 사기를 많이 당하기도 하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배송이 지연되고 있다고 문자를 보내는 스미싱 사기, 정말 방법이 교묘해졌죠.
네.
이러한 스미싱 문자 누적 건수는 금융감독원 조사 결과 지난달 십오일 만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뭐 지금 한 달 가까이 지났으니까 더욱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니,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금전 요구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절대 우리 청취자분들도 응해서는 안 될 텐데요. 상황이 이쯤 되면 정부 당국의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예, 그래서 정부는 코로나십구를 악용한 보이스피싱 전화와 허위 문자, 스미싱에 대한 대응 체계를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네.
어, 경찰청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관계부처 간 협조 체계를 강화해서 관련 전화번호나 악성 사이트 등을 신속하게 차단할 예정입니다. 또 수사 공조 체계도 강화할 예정인데요. 사전 예방, 차단, 단속 처벌, 피해 구제 등 체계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수법에 넘어가면 안 되겠지만 그런데 불구하고 워낙 심리적으로 우리가 약해져 있는 상태라 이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범죄에 노출된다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요?
예, 그래서 제가 경찰청 사이버범죄 예방계 진우건 계장에게 예방법부터 대처 요령까지 물어봤습니다.
지금 경찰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버캅이라는 앱을 이용을 하면 사기 이력이 있는 전화번호라든지 계좌번호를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삼 회 이상 경찰에 피해 신고가 접수된 번호들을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기에 의심된 전화번호나 계좌번호를 알 수가 있어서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사기 피해를 입었을 때는 최대한 빨리 가까운 경찰관서에 가서 신고를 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직접 방문이 어려운 경우에는 사이버캅 앱이라든지 사이버 경찰청 홈페이지 안에 사이버 안전지킴이라는 코너를 통해서 인터넷상으로도 신고가 가능합니다. 그 신고를 하실 때는 상대방이 그 거래를 유도할 때 작성을 했던 게시글, 그 게시글을 캡처를 한다든지 그 거래한 상대방과 주고받은 문자나 메신저 내역들도 좀 캡처를 해주시, 해두시면은 사건 수사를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어, 혹시나 실제 피해를 입어서 돈을 송금을 하셨다라고 하면 돈을 송금한 내역도 같이 그 첨부를 해서 수사를 의뢰를 하시면 조금 더 신속하게 범인을 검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사이버캅에서 조회해보는 게 좋겠네요.
예, 저도 현장에서 한번 조회를 하는 과정을 봤는데 정말로 검색이 되더라고요.
네. 아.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보이스피싱 또는 스미싱으로 돈을 이미 송금하거나 이체를 했다면은 바로 경찰 일일이 또는 일팔이에 신고하시고요.
네.
해당 은행 고객센터나 금감원 일삼삼이로 전화하셔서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질병관리본부 등 공공기관에서는 코로나십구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해당 내용으로 전화가 온다면 전화를 즉시 끊고요.
음.
관련 문자 내 인터넷 주소는 클릭하지 마셔야겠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도 절대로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선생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